아, no thank you.
나도
수영 가기. 이거 진짜 파는 거야?
어, 라면,
파도 소리 좋다. 음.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오네.
그냥 유미 세고 할게.
Good morning. 음. 뷔페가 아니고 한 명당 하나의 음식을 시켜야 되고 이거는 리필 가능. 맛있게 먹어. 너무 맛있다. 괜찮아, 하지 마, 아침부터. <laughs> 음, 이게 맛있다고?
음, 아니, 맛.
음, 나이가 좋아하는 막 블루베리 이런 거구나.
음.
시킬. 망고 클리어. 어, 참. 어, 내 커피인데. 내 거야, 내놔. <laughs> 와, 날씨 좋은데? 근데 파도는 많이 친다. 와, hi. 이제 좀 쉬다가 수영하러 나오자.
어, 차다.
차가워?
어, 차다. 겁나 뛰어다녀야겠다. 겁나.
좀 날씨니까 좀 더 오후 되고 오자. 디몰로 나가기 위해서 셔틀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. 부릅. <laughs> 차를 기다려봅니다. Hi. 어, 헬스장. 멍멍이가 안에 있네. 멍멍. 아, hi. 아, 진짜 작구나. 와, 이거는 진짜 거의 오- 락이 혼자 여기 앉아가지고 했구나. 멍멍. 멍멍.
피곤해. 택시, 우리의 셔틀.
No masaje. Couple pang iso.
아, no thank you.
<laughs>
우. 음.
Simple, simple, simple minds. I guess we'll take it one by one, baby, one by one. Just different.
와, 진짜 관광지 온 것 같다.
어, 그니까.
<laughs> 여기 아리아 레스토랑. 음. 꽃다발같이 나온 깔라마리 먼저 먹어봅시다. 완전 맛있겠다. 음, 마가리타, thank you. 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여기 줄까?
오, 응.
느낌이.
파마산.
사마사, 사마사. 다 나왔다, 이제.
해물이 너무 적은 해물 리조또.
<laughs>
오, 돼지 만찬. 컵라면. 밥을 그렇게 먹어놓고 지금. 어, 불닭볶음면도 있다. 뭐 먹을 거야? 육개장은 없다. 신라면이 이겼어. 어, 한 십오 분 전에 오라 그랬어.
그래.
가서 화장실 갔다가 라기는
어, 어.
좋네. 호텔 안에 있는 거라고 했는데. 어. Let's go.
음,
Ginger tea?
음,
진하지?
음. 맛있다.
Peppermint, lavender, and eucalyptus.
어,
어,
유비
아, I can't smell it.
Smell, yes.
아,
Yeah, okay.
Just left the
아, 야.
페퍼민트로 하는 걸로.
이게 낫나?
마사지 받고 스타벅스.
이번에 여기를 일주일 정도 여행을 찍었어요. I have, I have. So she said she can give me everything.
음.
Okay.
잠수영 가기. 개구리?
어, 수영장에 개, 개구리가 있어.
그럼 좀 난감한데?
음, 그럼 작업하는 소리가 아니라 개구리 소리입니다.
이거 진짜 개구리 소리야?
어.
헉, 우와. 개구리 소리래. 우와. 자연의 신비.